반갑습니다. 중간고사들 잘들 보셨나요? 시험이 어려웠나요? 제가 감독을 했어야 되는데 다른 학교하고 시험 일정이 겹치는 바람에, 네, 원래 저는 화요일이었는데 수요일날 좀 연기돼서 제가 참석을 못했습니다. 다들 중간고사 잘 봤을 거라 생각하고요. 네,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오늘 첫 시간은 중간고사 보느라 고생했기 때문에 제가 가볍게 그냥 특강을 조금, 첫 시간만 그렇습니다. 특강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늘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말이 좀 있었거든요. 물론 우리가 하는 수업도 중요하지만 <clears throat> 뭔가 좀 인생의 선배로서 혹은 제가 갖고 있는 경험, 또 제가 살아오면서 느꼈던 것들, 또 제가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하나의 어떤 좋은 기회, 어떤 그런 걸 포착할 수 있었던 그 시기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좀 나눠보고 싶어서 잠시 특강 시간을 가져봅니다. 원래 대면 수업하면 중간고사 끝나고 항상 이 특강을 하거든요. 네. 전 사실 이런 거 하는 거 좋아해요. 수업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어떤 나누고 싶은 거에 대해 대화하고, 그거에 대해서 서로 논의하고 토론하고 각자 생각을 좀 들어보는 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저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죠. 네. 그래서 요즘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 건지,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갖고 사는지에 대해서 한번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해보고 <clears throat> 토론해보고 싶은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하지만 그런 기회가 좀 없다는 게 좀 아쉽고요. 또 막상 토론하자고 하면 <laughs> 잘 얘기들을 잘 못하시잖아요. 그게 좀 많이 안타깝긴 합니다. 네. <coughs> 서로 생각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생겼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면서 오늘 특강을 좀 25분 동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특강 나눌 거는 opportunity라 해서 기회라는 겁니다. 기회. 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기회가 왔는지, 여러분이 지금 스물한두 살 살아오면서 그동안에 어떤 기회가 여러분한테 왔는지 <clears throat> 한번 고민해 보시고, 저는 47년을 살면서 저한테는 또 어떤 기회가 왔는지, 그 기회를 어떻게 잡았는지, 그 기회를 통해서 뭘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잠깐 저의 경험담을 <clears throat> 좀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렇게 자랑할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꼭 부끄러울 기회는 아니에요. 저 또한 이런 소중한 기회를 잘 잡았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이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항상 감사하고 있고, 또 한 번의 기회가 다시 온다면 그 기회를 잘 잡아야 되겠죠. 예, 기회는 항상 오는 게 아니니까요. 그래서 opportunity에 대해서 잠깐 설명, 아니 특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다들 똑같은 환경에 살고 있죠. 이 작은, 지금 그림에 보시는 작은 어항에 여러 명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 공간 점유율도 적고 기회를 많이 가질 수 있는 환경이 없죠. 예. 그래서 뭔가 더 나은 기회를 잡기 위해서 도전을 합니다. 그래서 더 나은 곳으로 점프를 하고 싶어 하죠. 왜? 좁으니까. 그 좁은 환경에서 늘 거기서 그냥 쉽게 말로 레드오션에서 계속 서로 싸울 필요 없이 나만의 새로운 어떤 블루오션을 찾고 싶어서 새로운 곳으로 도약을 하죠. 그러나 그 도약은 사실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죠? 모험은 우리가 콜럼버스가 미대륙을 발견했을 때 미대륙을 발견한다고 물론 갔지만 처음에는 뭐 인도양을 발견한 거죠. 그리고 그 가는 도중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계속 그걸 찾았고 결론은 신대륙을 찾게 된 거죠. 그래서 새로운 것에 도전한다는 건 사실 어렵지만 또 한편으로는 큰 기회이며 큰 삶의 영광과 본인의 어떤 삶의 큰 만족을 가져다 줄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 기회의 신 카이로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기회의 신 카이로스. 네. 자, 기회의 신 카이로스는 이탈리아에 있는 토리노라는 곳에 가면 작은 동상이 하나 있습니다. 그 동상에 이렇게 생긴 동상이 있습니다. 기회의 신 카이로스는 그리스 로마 신전에 나오는 카이로스라는 신인데요. 기회의 신입니다. 기회. 예. 이 기회의 신을 자세히 보시면 머리는 앞에는 머리가 이렇게 더듬이처럼 나 있죠. 그 뒤에는 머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뒤쪽은 거의 이제 뭐 대머리 같이 머리가 거의 없고요. 앞에만 머리가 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등에도 날개가 달려 있으니까 날개가 있지만 다리에 또한 날개가 또 있습니다. 다리에 날개가 또 있고요. 그 다음에 항상 저울을 들고 다니고 도끼를 들고 다닙니다. 이렇게 생긴 기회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신은 참 특이하게 생긴 거죠. 다른 신에 비해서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신은 왜 이렇게 생겼는지 고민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신은 속된 말로 지금 생겼던 거죠. 예. 그러니까 앞에는 머리가 많은데 뒤에는 머리가 없고요. 등에는 날개가 달려있지만 다리에 또 날개가 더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울과 도끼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왜 이렇게 생겼을까요? 기회신은 왜 이런 모양을, 왜 이런 특이한 모양을 하고 있을까요? 혹시 여러분도 기회신에서 한번, 기회신이라는 것을 한번 검색해 보시면 아실 수도 있겠지만 왜 이렇게 생겼는지 한번 잠시 좀 고민을 해볼까요?
물론 대면 수업하면 여러분한테 어떻게 생겼는지 물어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을 좀 들어볼 기회도 있겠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이 쌍방 소통이 되지 않기 때문에 네, 잠시 한번 생각해보고 제가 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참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기회신은 네, 다른 신과 좀 틀리게 생겼다는 거죠. 자, 그럼 이 기회신이 왜 이렇게 생겼는지 우리가 한번 좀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회신 카이로스, 이제 앞머리가 무성한 이유는 사람들로 하여금 내가 누구인지 금방 알아차리지 못하게 하고, 앞에가 머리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게 기회인지 아닌지 잘 못 알아차린다는 거죠. 나를 발견했을 때는 쉽게 붙잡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앞에 머리가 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앞으로 왔을 때 잡으라는 거죠. 그죠? 앞에 머리가 무성하기 때문에 앞에 왔을 때 잡아야 됩니다. 근데 뒷머리가 대머리인 이유는 내가 지나고 나면 다시는 나를 붙잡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뭐냐? 지나고 나면 잡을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기회는 앞으로 왔을 때 잡아야지 지나가 버리면 잡을 수 없다는 겁니다. 네. 좀 특이하죠? 맞는 말이죠. 기회는 앞으로 왔을 때 잡아야 됩니다. 근데 지나가 버리면 잡을 수가 없죠. 누구나 한 번쯤 그때 이게 참 나한테 기회였는데, 뭐 어떤 기회든, 여자친구를 사귄 기회든 남자친구를 사귈 기회든 혹은 성적을 올릴 기회든 혹은 내가 어떤 정말 좋은 기회를 잡았을 때, 아, 그때 기회였는데 왜 내가 못 잡았지? 이런 어떤 후회를 하거나 그런 아쉬움이 있었던 적이 있을 겁니다. 물론 여러분 아직 이제 인생 살지 얼마 안 했기 때문에 아직 기회가 안 왔을 수도 있겠죠. 앞으로 또 여러분 인생에 기회가 많이 찾아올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기회를 잘 잡아야 된다는 거죠. 다시 돌아가서 <clears throat> 발에 날개가 달린 이유, 그러니까 등에도 날개가 달렸지만 특별히 발에 날개가 달린 이유는 최대한 빨리 사라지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금방 지나가 버린다는 거죠. 기회신은 앞으로 와서 잡지 못하면 잡을 수 없고 또 금방 지나가 버립니다. 예, 그만큼 빨리 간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저울을 들고 있는 이유는 기회가 앞에 있을 때 저울을 꺼내 정확히 판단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왔을 때 이게 기회인지 아닌지를 정확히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거 기회일까? 아닐까? 이거 판단을 잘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날카로운 칼을 들고 있는 이유는 칼같이 결단하라는 의미입니다. 칼같이 결단하라. 나의 이름은 기회이다. Opportunity라는 거죠. 자, 기회가 왔을 때, 아, 이거 기회이다 라고 하면 칼같이 결단해서 잡으라는 거죠. 근데 우유부단하게 미적미적하거나 하지 않으면 지나가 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카이로스는, 기회의 신 카이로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말도 카이로스 시간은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긴 하지만 어쨌든 본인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걸 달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회는 앞으로 왔을 때 잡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회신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사진은 제가 사실은 아직도 못하고 있긴 한데요. 그 캐리커처를 좀 그려봤습니다. 기회신이라는 동상을 한번, 기회신이라는 어떤 캐리커처를 한번 이렇게 그 3D 프린터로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만들겠죠. 근데 그 두 개 중에 어떤 걸 할지 저희 삼촌이 좀 그 그림을 잘 그리시는데 외삼촌한테 좀 그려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두 가지 그림을, 세 가지를 주셨는데 두 가지 중에 사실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걸 캐릭터를 가지고 이렇게 기회신이라는 걸 이렇게 조그맣게 그 이렇게 인형 같은 걸 만들어서 선물도 하고 또 뭐 기회가 된다면 뭐 상품으로 팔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두 가지를 한번 그려달라고 했던 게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인데 저는 지금 대충 물어보니까 1번 처음에 보이는 이 그림이 좀 귀엽다고 이걸 많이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대부분 사람들이 보니까. 그래서 언젠가 기회 된다면 네, 제가 요거는 작게 이렇게 그 조그만 그 모형으로, 예, 캐리커처 모형으로 제작을 해보고 싶습니다. 3D 프린팅을 해서 네, 꼭 할 겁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그려봤던 거. 기회. 기회는 그런 거죠. 남들이 하지 못하는 거를 이제 잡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조건은 똑같습니다. 조건은 똑같은데 내가 이게 기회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기회를 잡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해야 됩니다. 새로운 곳에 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 모험이 필요하고 그 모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죠. 제가 사실은 물리치료 대학을 다닐 때 저한테 기회가 한번 온 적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저희 스승님을 만난 건데, 제가 대학을 다니면서 저도 사실은 뭐 저도 별 볼 일 없는 그냥 지방 대학에 아주 그냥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단 좀 생각이 좀 남다르긴 했습니다. 제가 이 기회신이라는 걸 처음 들었을 때 제가 군대에 있는 동안 군대 제가 군종병 역할도 같이 했었는데요. 그때 저희 목사님 설교 중에 사실 목사님 설교하면 거의 대부분 자죠. 저도 뭐 사실은 군대에 있었기 때문에 제가 전문 군종병도 아니고 제 보직이 있으면서 운전병인 보직이 있으면서 수요일, 토요일, 일요일 날 교회 가서 또 봉사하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군종병도 하면서 일했었는데요. 그날따라 수요일인데 잠도 오지 않고 목사님 설교가 너무 잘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 목사님 이 기회의 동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때 뭐 저처럼 디테일하게 설명하진 않고 이태리에 가면 이런 기회의 동상이 있다. 앞에 머리가 나 있고 뭐 이렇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냥 큰 의미 없이 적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적으면서 그래 기회? 그래 기회. 필요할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고 나왔던 거죠. 그때는 잘 몰랐습니다. 그리고 크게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그냥 어차피 군대라는 곳이 사실 당장 뭘 한다고 해서 달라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뭐 저는 평범하게 군생활을 했고 고참이 되면서 시간이 남으니까 책을 좀 많이 봤어요. 제가 군대에 있는 동안 한 100여 권 정도의 책을 사서 봤던 걸로 기억나고요. 책을 보면서 책 읽기라는 걸 또 썼습니다. 뭐 독후감이라기는 그렇고 책을 읽으면 그 책을 읽었을 때 그 저자, 그 다음에 책 이름, 언제 읽었는지, 그리고 중간중간 읽으면서 느끼는 감상평 같은 거를 일기를 좀 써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게 저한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군대에 있는 동안 틈틈이 책을 읽었던 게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런 이제 준비를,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를 잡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복학을 하고 나서 이제 3학년이 되고 국시가 다가오는데 사실 좀 막막했어요. 지방대학에서 정말 좋은 병원으로 가고 싶은데 사실 뭐 특별한 백도 없고 그렇다고 성적이 아주 우수하거나 그러지도 않았습니다. 물론 집안 형편이 아주 좋아서 밀어주는 것도 아니었고요. 그냥 평범했어요. 네, 남들처럼. 근데 저는 뭔가 내 나름대로 기회를 잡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어떤 비밀 언덕이 필요했어요. 누군가가 필요했습니다. 그게 한참 고민하는 끝에 마침 우리 학교에 김태일 교수님이라는 저희 이제 은사님인데, 김태일 교수님이라는 분이 오셨어요. 임상에서 아주 오랫동안 임상생활 하시다가 대학에 이제 오시게 됐는데 저희 학교에 초빙으로 오셨어, 처음에는요. 근데 그분이 강의를 너무 잘하신 거예요. 학생들한테 인기도 많고 학생들의 강의도 너무 실감나게 잘하시고 그냥 이론보다는 실기 위주의 강의, 그리고 정말 살아있는 강의였는데 저는 근데 그 교수님하고 인연이 되지 못했어요. 그 교수님은 3학년 강의를 하셨고, 2학년 강의를 하셨고 저는 3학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후배들한테 들어보니까 너무 강의를 잘하신다고 하셔서 왠지 그 교수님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 교수님을 찾아서 도강을 한번 하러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 네. 제가 사실 공부를 이렇게 정말 열정적으로 잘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그날 도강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 교수님 한번 뵙고 싶은 거예요. 그 얼마나 강의를 잘하는지. 감히 제가 평가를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 교수님이 정말 어쩌면 저 교수님이 내 인생을 나한테 기회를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간절한 희망, 바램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도강을 들어갔고, 도강을 들어가서 강의를 듣는데 너무 강의를 참 잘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coughs> 더 웃긴 거는 그분하고 인연이 되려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더 웃긴 거는 교수님이 한창 강의를 하는데 제가 질문을 했어요. 네, 생각지도 못했죠. 뭐 평상시에 <laughs> 그렇다고 제가 뭐 강의를 들으면서 질문을 하거나 이런 학생이 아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좀 조수로 당황했는데 질문했어요. 교수님, 그때 교수님이 이제 뭘 질문했냐면 뼈가 부러졌는데 캐스트한 상황에서 캐스트를 하고 나서 푸고 난 다음에 바로 ROM을 시켜줘야 된다. 관절 쪽이 이제 부러진 거죠. 그래서 붙였어요. 유니언을 됐어요. 근데 운동을 시켜야 된다고 하니까 제가 일어나서 교수님, 뼈가 다 붙지 않았는데 운동을 하면 다시 부러지지 않나요? 이렇게 이제 질문한 거예요. 감히 수업 도중에. 그랬더니 교수님이 뭐 처음 본 놈이, 모르는 놈이 갑자기 질문을 하면서, 예, 그러니까 좀 당황하기 때문에 괘씸하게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는 정말 그 하나는 그 숲, 저기, 나무만 보지 숲을 보지 못한다고. 예. 그러면서 뭐가 중요한지를 모른다. 어? 제일 중요한 건 관절의 ROM이지 뼈 부러진 건 다시 붙일 수 있다. 근데 ROM이 중요한데 ROM을 방치하고 뼈 부러진 상태로 놔두면 나중에 관절에 ROM이 나오지 않는다. 뭐 이런 내용을 하시면서 저를 엄청 꾸지람을 하셨거든요. 너 같은 놈은 정말 공부를 할 자격이 없는, 예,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냥, 응? 겉만 아는 그런 학생이라고 그러면서 나무랬어요. 사실 근데 어찌 보면 후배들 앞에서 정말 창피할 일이었죠. 질문한 것도 웃겼지만 질문을 하면서 교수님한테 꾸지람을 들었으니까요. 근데 참 희한한 건 기분이 나쁘지 않았어요. 그 교수님한테 그렇게 뭐랄까 꾸지람을 들었는데 불구하고 또 후배들 앞에서 그렇게 민망을 당했는데 불구하고 전혀 창피하거나 전혀 부끄럽지 않았어요. 그 순간 뭐 생각이 들었냐면, 아, 저분이면 왠지 내 인생을 책임져 줄 것 같다. 저분한테 뭔가를 내가 내 생각을 밝히면 저분이 나한테 뭔가 큰 도움을 줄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참 특이하죠. 인연이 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게 이제 수업을 끝내고 제가 도강을 했다는 걸 교수님이 아신 거죠. <coughs> 그리고 저희가 사은회를 했습니다. 이제 국시를 보기 얼마 전에 사은회를 하는데 이제 교수님도 오셨죠. <clears throat> 그리고 사은회 때는 이제 학생들이 다 있었기 때문에 일을 못 하다가 사은회 가면서 저희 축제까지 같이 했었어요. 축제도 하는데 사은회도 했었거든요. 그 사은회 끝나고 다시 학교로 왔는데 교수님이 이제 <clears throat> 학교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교수님을 독대를 했습니다. 이제 축제하면 주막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주막 같은 데서 교수님과 독대를 하면서, 교수님 제가 혹시 저 기억나시냐고, 저 저번에 도강 들어간 3학년 누구누구 누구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시더라고요. 처음부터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뭐 모르는 놈이 앉아가지고 수업을 듣길래 좀 희한하다 생각했는데 그 또한 질문까지 하니 더 튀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그 얘기로 이제 얘기를 하다가 <clears throat> 뭐 한 시간 정도 교수님하고 소주 한잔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제가 그랬어요. 교수님, 제가 능력도 없고 뭐 특별히 백도 없고 가진 거 없지만 저 교수님 정말 열심히 해보고 좀 남다른 물리치료 쪽으로 남다르게 좀 성공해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 비빌 언덕도 없고 누구한테 설명을 조언을 들을 만한 사람도 없어서 <clears throat> 그래서 교수님한테 한번 좀 부탁을 드립니다. 교수님 큰 병원에 계셨고 좋은 병원에 계셨으니까 혹시 저 좀 누구 어디 소개해 줄 데 없습니까? 교수님이 소개해 주면 거기 제가 교수님 믿고 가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교수님한테 부탁을 드린 겁니다. 저 좀 책임져 달라고. 그랬더니 교수님이 듣고 계시더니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에 3시간 자고 무보수로 1년 동안 고생할 수 있느냐? 이렇게 대뜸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1, 2초 생각했을 거. 예! 좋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교수님 책임만 주신다면, 책임만 져주신다면 저 하루에 3시간 무보수 1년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제 나이가 26이었거든요. 교수님 제가 26인데, 군대 갔다고 26인데, 이제 올해 26 됐습니다. 내년에 26 됩니다. 26에 30까지 4년 남았습니다. 그 4년이라는 시간 동안, 시간에 1년이라는 4분의 1이라는 어마어마한 시간을 제가 교수님한테 투자하니까 교수님 절대 빈말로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1년 무보수로 3시간 자고 고생할 수 있습니다. 하루도 안 쉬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주면 그만큼 책임져 주시고 제 인생 책임져 주십시오. 그렇게 그 얘기를 또 소주 한잔 먹으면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헤어졌습니다. 사실 어찌 보면 술김에 한 얘기도 있고, 그날 교수님한테 여러 가지 상황들을 허심탄회하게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교수님이 그러고 나서 국시 보기 한 일주일 전에 저를 부르신 거예요. 네가 저번에 얘기했던 거 준비하고 있으니까 시험 끝나고 바로 보자고. 좀 당황했어요. 그지만 교수님 얘기하셔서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시를 준비했고요. 친구들한테 그런 얘기 하니까 친구들 다 비웃었어요. 야, 무슨 시험도 합격도 하지 않았는데 네가 어떻게 될지 알아서 그런 얘기를 하냐고. 그래서 제가 그랬죠. 합격할 거다 난. 그리고 난 꿈이 있어. 그리고 난 분명히 합격하고 목표가 있기 때문에 합격은 당연히 하고 난 교수님 따라서 갈 거야. 친구들 많이 좀 비웃긴 했죠. 그러고 나서 이제 국시를 보고 뭐 국시 잘 봤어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국시 정말 전 잘 봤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한두 개밖에 틀린 것 같지 않아요. 예, 너무 쉬웠어요, 국시도. 예, 그렇게 쉽게 시험이 나오리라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너무 잘 봤어요. 그리고 기분 좋게 시험 보고 그날 하루 정말 즐겁게 놀고 그 다음날 바로 전화 오신 거예요. 당장 내려오라고. 내일 부산 가야 된다고. 네가 말했던 곳에 가야 된다. 그래서 저는 사실 시험 끝나고 하루 놀고 그 다음날 바로 내려와서 그 다음날 바로 비행기 타고 부산으로 갔습니다. 교수님 따라서. <laughs> 너무 일사천리였죠.
그리고 부산에 있는 목포에서 부산까지 이제 비행기가 갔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행기를 또 타고 갔습니다. 네, 교수님이 물론 돈을 대주셨고요. 부산에 가서 복지관이라는 곳에 이렇게, 아니 부산에 가서 이제 그 교수님이 하는 연구소가 있었어요. 그 연구소로 갔는데 저는 정말 대단한 뭐 이렇게 좋은 곳에 연구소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가보니까 진짜 어디 의료기 사무실에 조그만 창고에 책상 몇 개 있는 거예요. 그럼 거기가 연구소라고 하는데 좀 당황했어요. 교수님 좀 너무 누추하고 그런데, 그럼 교수님 하루 3시간 자고 무보수인데 잠은 재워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잠잘 곳이 없는 거예요. 그 의료기 사무실에. 그랬더니 저한테 잠자는 거는 네가 얻으라고, 돈은 방을 얻으라고. 그럼 교수님 뭔 돈이 생겨야 생활을 할 거 아닙니까? 먹여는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알았다 그러면 3일간 일할 수 하고 일부 좀 생활비를 할 수 있도록 취업을 시켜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 좀 길어질 수 있는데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한 3일간은 복지관에서 근무하고요. 3일은 교수님 연구소 하는 뭐 이렇게 그 연구 사업, 특별히 연구 사업도 아니지만 하여튼 그런 걸 일을 했습니다. 3일간 근무하는 복지관에 3일간 근무하면서 급여를 한 60만 원 받고 그 60만 원으로 한 달간 생활을 했고 집은 제가 얻었고요. 그렇게 교수님하고 1년 정도 교수님 연구하고 뭐 교수님 강의하는 거 따라다니고 서포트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게 제가 의료기를 시작한 최초의 어떤 그 계기가 됐던 거예요. 기회 있죠, 저한테는. 그 기회는 저는 바로 잡았고 그 잡은 계기를 통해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거죠. 나중에 또 디테일한 얘기를 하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기회를 잡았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그런 기회를 잡았던 거 기억이 납니다. 다음 넘어가서 혹시 여러분은 기회를 잡고 있나요? 여러분 어떤 기회를 잡고 있나요? 한번 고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기회를 잡고 있는지. 자, 누구나 기회를 잡기 위해서 열심히 다닙니다. 하지만 아무나에게 기회는 주어지지 않죠. 기회를 발견한 사람한테만 기회는 주어집니다. 그래서 기회를 잡기 위해서 계속 다 헤매죠. 하지만 기회는 나 여기 있다 라고 서 있지 않아요. 네. 출발점은 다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 다 출발점 같은 출발점에서 시작하시죠. 기회를 잡기 위해서 더 나은 기회, 더 나은 물리치료사로서의 더 능력받은 기회를 잡기 위해서 다 출발합니다. 그러나 꼬린 지점은 다 틀립니다. 출발은 똑같이 하지만 학창시절 얼마나 열심히 하고 학창시절 어떻게 해내에 따라서 자기 인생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저는 그걸 강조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제 2학년이죠. 네. 금방 3학년 되고 4학년 됩니다. 지금부터 특히 2학년 2학기인데 지금부터 열심히 하지 않으면 금방 기회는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지금부터라도 뭔가 좀 열정을 가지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여러분이 생각하는 좋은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다 생각하고요. 그 기회를 출발할 때 결론은 끝은 몇 명만 기회를 잡는다는 거죠. 자, 그러면 기회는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뚝딱 떨어지는 게 아닌데 다 기회를 잡기 위해서 다 헤매고 있습니다. 기회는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기회는 플랜이 있어야 됩니다. 계획이 없으면 기회를 잡을 수 없어요. 내 인생 계획, 내가 앞으로 뭘 하겠다, 나는 어떤 인생을 가겠다, 나는 어떤 삶을 살겠다, 나는 앞으로 어떤 꿈을 가지고 살겠다는 어떤 플랜이 있어야 돼요. 그런 플랜이 없으면 기회를 잡을 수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뭔가를 간절히 바라고 생각한 게 있었기 때문에 교수님을 만났고 교수님한테 얘기를 했고 그게 저한테 기회가 됐고 그 기회를 잡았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그냥 무작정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저 나름대로 제 인생 계획을 세웠던 기억이 납니다. 언젠가 또 기회 되면 다음에 그 인생 계획에 대해 설명을 하겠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플랜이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공을 하고자 한다면 구체적인 플랜이 필요해요. 그 구체적인 플랜을 잘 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짧은 시간에 함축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좀 아쉬운 점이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여러분 나중에 성공의 디딤돌을 쌓아가는 데 있어서 기회 중요하고요. 그 기회를 잘 잡으려면 여러분 인생 계획이 꼭 필요합니다. 그 인생 계획이 있어야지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게 기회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내 계획이 없으면 이게 기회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는 능력조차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쯤은 여러분의 인생 계획을 조금씩 세워보십시오. 어쩌면 이제 긴 겨울방학이 시작될 겁니다. 3학년 되기 전까지. 그 겨울방학 동안 물론 알바도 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앞으로 물리치료사에서 어떤 인생을 살 것인지, 물리치료사에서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나는 물리치료 어떤 꿈을 꾸신지, 혹시 뭐 물리치료가 아니더라도 내 인생에 어떤 꿈을 꿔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좀 고민하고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그 고민을 잘 계획하고 잘 만들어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다 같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더 좋은, 더 넓은 세계로 뻗어가는 우리 제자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 간절히 가져봅니다. 1교시 마치겠습니다.